GTN-TV 뉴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 일 글로벌 교류협회의 초청으로 홍콩 칠인 Buddhist Secondary School에서 온 서른다섯 명의 장애인 직업전문학교 학생들과 일곱 명의 교사들이 한국을 방문해 다양한 관광 및 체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한국 전통 무예 태권도를 배우고 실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학생들은 태권도 수업을 통해 소중한 추억을 만들며 태권도의 매력을 깊이 체험했습니다. 특히 한국체육대학교를 방문하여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듣고 정국현 교수와 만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정 교수는 세계 태권도 선수권대회 사 번 우승을 차지한 전설적인 태권도 선수로 그의 경험과 가르침은 학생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어 윤웅석 전 연수원장이 한국체육대학교를 방문해 홍콩 학생들과 한체대 태권도 수련 중인 학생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윤 원장은 의지와 신념을 가지고 꾸준히 정진하며 초심을 잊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태권도의 정신과 가치, 그리고 미래를 향한 도전의 중요성에 대해 설파했습니다. 윤 원장은 이후 국기원을 방문해 홍콩 청소년들과 함께 국기원을 견학하며 태권도의 역사와 의미를 전했습니다. 이 자리는 학생들에게 태권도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는 시간이었습니다. 행사의 마지막에는 단체 기념 촬영을 통해 서로의 우정을 더욱 깊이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윤웅석 전 연수원장의 격려는 홍콩 청소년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며 그들의 태권도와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후 학생들은 국기원을 다시 방문해 이동석 국기원 원장님과 윤웅석 전 연수원장으로부터 따뜻한 환대를 받으며 태권도에 대한 열정과 꿈을 키울 수 있는 소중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한 국기원 시범단과의 시범 공연 및 미팅은 홍콩 학생들과 교사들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으며 특히 발달장애가 있는 학생들이 태권도의 열정으로 장애를 극복하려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글로벌 교류협회의 조정영 총재는 이번 행사 내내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태권도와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아이에이 글로벌 교류협회가 주최 및 주관하고 국기원, 한국관광공사, 한국체육대학교, 인천관광공사가 후원했습니다. 홍콩 학생들은 한국 방문을 통해 태권도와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를 높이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앞으로의 글로벌 문화 교류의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GTN-TV 영상편집 이기백 기자였습니다.